이 시간 오늘 하루를 예배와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할 때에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내 안에 있는 모든 묵은 죄를 다 씻어내고 새롭게 거듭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식사를 하다가 그 음식이 내가 입은 옷에 오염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빨리 세탁해야 한다고. 그 때를 놓치면 그 오염이 지워지지 않는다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옷에 음식이 묻었을 때 오랫동안 놔두거나 또는 오랫동안 방치하면 잘 지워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음식의 그런 오염뿐만 아니라 옷에 여러 가지 오염이 되어 있을 때에도, 옷에 묵은 때가 있을 때에도 그 때를 제때 지우지 않으면 옷이 회복하지 않을 때가 있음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때를 놓치면 회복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물로 자라게 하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물만 주면 식물이 잘 자라는데 그 물을 주는 때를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식물이 말라버리죠. 빠른 시간 안에 물을 주면 식물이 다시 살아나긴 하는데, 근데 그 때를 놓치면 겉은 멀쩡해 보여도 아무리 물을 줘도 살아나지 않고 계속 말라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때를 놓쳐서 그런 것이죠. 때를 놓쳐서 이미 죽어버린 식물에 아무리 물을 줘도 식물이 다시 살아날 수는 없는 겁니다. 때를 놓치면 회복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죄는 어떨까요? 우리의 죄는 그 회개의 때를 놓치면 회복하기가 어려운 것일까요? 오늘 오 절 말씀에 이사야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란 이 고백은 자신들의 죄를 온전히 바라보는 자만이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곁을 오랜 시간 떠나 있었는가. 그래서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깊어지고 오래되어서 과연 우리가 이 오래된 죄악들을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스스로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조금이라도 일찍 발견했으면 좋았을 것을, 조금이라도 일찍 회개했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후회가 담겨있는 이 말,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이 말은 이미 오래되었다는 자신들의 죄악을 온전히 보고 있을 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더러운 옷이 너무나 오래됐어요. 말라버린 식물이 너무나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것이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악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회개할 때에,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주님, 이게 처음입니다. 주님, 이 죄악이 처음으로 나에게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주님, 나의 죄악은 이렇게 처음 제 삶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그것이 처음일까? 처음에는 우리가 우리가 죄악인지도 알지 못해요. 그것이 여러 번 내 삶에 죄가 되면서 그것이 큰 딱지처럼 굳어지면서 그때서야 죄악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한 번 그랬다면, 한 번 처음 그랬다면, 그러면 그것이 죄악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없습니다. 그 죄악이 너무나 오래되니까 그래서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때서야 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미 오래된 죄악을 처음인 것처럼, 이제 한 번인 것처럼 변명하는 것은 나의 죄악을 조금이나마 빨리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리고 쉽게 용서받기 위한 스스로의 변명일 뿐인 거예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 안에 수많은 죄악들은 이미 오래되어 있어요. 이미 고치기 어려울 만큼 내 안에 많은 죄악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내가 그 죄악에서 멀어지고 싶어도 그 삶의 습관에서, 그 삶의 악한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오래된 죄악들이 우리 안에 남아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저 한 번이라고, 이번뿐이라고 그저 변명할 뿐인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께 간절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이 한 번이든 그것이 오래된 죄악이든 하나님 앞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용서하실 수 있다면 그 죄악의 깊이나 시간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팔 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이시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오늘 이 이사야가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고백할 때에 그가 그래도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그 용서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깊은 오래된 죄악이라도 아버지 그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마음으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를 누가 구원하시겠습니까? 세상 그 어떠한 권력도, 세상의 그 어떠한 힘도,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거나 구원할 자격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니, 그러니 하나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영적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구절 말씀밖에 없어요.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나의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의 백성이고 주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이 오래된 죄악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의 오래된 죄악을 한 번입니다. 나의 오래된 죄악이 이제 처음입니다라고 그렇게 속일 것이 아니라, 주님, 이 죄악이 너무나 오래되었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주님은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를 그 오래된 죄악도 용서하여 주십시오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고백하고 나아가면 그 묵은 죄라도, 그 오래된 죄악이라도 하나님은 용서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죄악이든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고 회개하면 여러분 온전히 다 용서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수박 겉핥기에 그저 그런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여러분이 더 이상 이제 그 길로 가지 않겠다는 눈물의 다짐이 있는 그런 마음을 찢는 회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 죄악을 온전히 보고 주님, 과연 이 죄악이 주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눈물의 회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회개하는 자만이 오늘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이고 새롭게 거듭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솔직하게 여러분의 죄악을 고백하십시오. 오래된 죄악이라고, 내 삶에 너무나 오래된 죄악이라고, 나와 오랫동안 함께했던 그 죄악이라고, 그런 죄된 모습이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솔직하게 나의 죄악을 고백하는 그 마음이, 눈물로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을 용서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의 용서를 경험하시고 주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고 새롭게 거듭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나의 죄악이 오래되어 숨길 수 없을지라도 주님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그, 오랫동안 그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거듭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이렇게 기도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기도문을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